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자, 파피 플레이타임 스토리 모드 들어왔는데요. 완전 고퀄이죠? 웹에서 날아오르라 좀 번역이 이상하긴 한데 손 꿈틀꿈틀거리는 것도 잘 표현했고 캣냅을 완전 잘 표현했어요. 저는 이걸로 합니다. 챕터 1. 어디더라? 친구 있는 데로 가야 되겠다. 아니야, 그냥 이쪽. 네. 자, 어떤 친구랑 함께 같이 왔고요. 좀 이게 진짜 잘 만들었어요. 10년 전 공장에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공장은 문을 닫았으면 몇 년 동안 아버지? 모두가 스태프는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여기 있습니다. Find the flower. Flower. 2를 눌러서 아이템 수집. Shift를 눌러서 달리기. 너무 확 돌아간다 이거. 친구가! 친구가 여기 있다. 예. 친구야 빨리 와. 내가 알고 있어 비밀번호. 아, 역시 안 오고? 왜 안 돼? 이렇게 눌렀잖아. 됐다. 짠! 아이 잠깐. 아, 이건데? 초, 분. 너무 빨리 돌아가. 너. 에이. 아, 왜 이러지? 초는 빨인데? 노, 빨. 역시 허기워기 최강 고수. 뭐 영상은 뭐 봤던 거니까 뭐 굳이 안 갈게요. 친구야! 친구 거기 아니야! 내가 문 열었어, 친구야.
Hi, my name is Leith Pierre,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here at the Playtime Co.
레이피엘.
Toy Factory. If you're seeing this, then you're trespassing. Yeah, we play this little tape on loop whenever we close the factory for the day. So, trespasser, just to make you aware, while we pride ourselves primarily on our high-quality toys and excellent child care, we also pride ourselves on our security.
거기 아니. 친구야 거기 아니야. 이쪽 열었어 내가. 자, 진짜 고퀄이죠?
For example, this facility is full of hidden motion triggers, which, once set off, will turn on the factory's emergency alarms and directly contact the authorities.
어디 보자.
And some of the more tame Aspects of our security system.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죄송합니다.
No spoilers. So, you've got my warning. It's not too late to turn around. I just hope that you're certain whatever you're doing is worth it.
Thank you. 이제 그래픽으로 왔습니다. 뽕! 된 거야? 됐다. 네. 이슈? 그래픽은 똑같지만 여기서 한번 더 피슈, 에이, 피슈, 에이, 왜 안 넘어가죠? 똑같이 만들었고요. 그 대신 안기 키가 없습니다. 진짜 똑같죠? 딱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허기 손에 이렇게 들고 아, 친구는 왜 노래는, 친구는 노래 왜 트는 걸까요? Do you pop? 와이씨, 깜짝아. 깜짝아. 깜짝 놀랐네. 이건 준비하니 안 됩니다. 나가야 돼. 자, 친구를 위해서 문을 닫겠습니다. 대헷. 친구 이제 못 나올 것 같아. 친구는 이러고 있어. 나 왜 가뒀어? 친구 여기야. 이게 열린 거야, 이게. 친구 가봐. 없어졌지? 얘 원래 키시미시가 있었냐? 우와! 깜짝이야. 이거 왜 좋다. 참 신기하다. 오, 너무 무서워. 찾았다. 근데 얘는 안 없어졌다. 또 봤어. 어디서 우리 애기? 여기 있다. 대헷. 몇 개 찾았냐? 왜 뭔가 왜 느낌이 왜 나만 하는 거 같지? 아니겠지? 나만 하면 진짜 나 분노할 거임. 다행히 친구가 한 개 찾아줬다. 아, 왜 안 올라가죠? 아, 이제 허기영 씨가 우리를 맞이하고 있겠지. 안녕하세요. 도도도도. 본 게임에서는 해야 돼. 바로 날 거고.
잡았다. 어, 뭐지? 야호! 아, 원래 좀 버그 되는데? 날개요. 우와! 하고 된 거야? 너무 안 보이는데? 잠깐만. 발기 키우는 거 없냐? 발기요! 저기요! 저기요? 뭐야? 나 어디야? 나밖에 없냐? 왜 나밖에 없냐? 자, 이제 여기서, 오! 어이. 어씨, 깜짝아. 조심. 바닥 뚫려있음. 예, 여기 딱 뚫려있음. 엄청난. 엄청난 소리. 엄청난 소리. 소리. 삐쇼? 삐쇼? 아하. 어차피 길이 제한 없기 때문에 그냥 가도 됩니다. 오, 약간 조금 꺾이는 건 있겠지? 딱 하고, 딱 하고. 나 왜 이러냐? 오고고고, 오케이. 딱딱법. 구나. 이게 완전히 야, 이게 로봇가 완전히 빨리 가네. 오, 캐피. 들어갔어. 들어갔어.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뭐야, 갈 수 있어! 세상에. 어떡해. 캐피 어딨어? 나왔냐? 안 나왔는데?
안녕? 아, 언제 나와? 이게 언제 나오는 거야? 이상하게 먹은 거냐? 뭐야? 야, 걸렸. 아, 좀 들어가. 지금 다 걸렸어. 이렇게 안 나오네. 아, 이게 무슨 무사해. 이건 모르겠다. 아, 여기 거기는 진짜 느려가지고 잘 못 쫓아와요. 한번도 계속 그래서. 아, 히히미히 뚫어 머리. 오, 히히미를 뚫을 수 있다. 이런 점. 봐봐, 엄청 잘 만들었어. 얘 다 잡히겠는데? 오케이. 아, 진짜 무서워. 오, 엄청 작아졌어, 키가. 근데 노래소리 왜 안 나옴? 빰빰빰 하면 나와야 되는데. 어이? 왔다. 아, 진짜 무서운데, 원래. 좀 가까워지네. 기분 탓이겠지? 야, 먼저 가. 허경씨 온다. 허기워치. 이거 추락신도 있으니까 한번 끝까지 봐요. 오이. 대박. 뭐야. 허기워기 8번에도 뛰기 하면서 죽었는데. 뭐지? 오, 떨어지면 처음부터. 얘 떨어지면 벌써 처음부터예요. 이거 테이프 먹었지만 안 먹을 거임. 이거 뭔 말이야? 오! 와다다다다다다다. 이슈? 이거 3D도 엄청 잘 만들었는데. 다음은 뭐랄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즘 할 게 없어서 그런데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뭐 할지. 뭐 파피 플레이타임
You opened my case.
강퇴됩니다 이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끝!